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일 번지 적토마징입니다. 어, 저는 지금 영천 어, 신성일 어, 집에 왔습니다. 그 옛날 그 신성일 님이 그 사셨다가 어, 돌아가신 곳인데, 아, 지금 이렇게 아, 집에는 이렇게 지금 울긋불긋 어, 단풍 옷으로 이렇게 다 갈아입었네요. 이야, 지금 이곳 그, 어, 산에는 전부 저렇게 지금 어, 만추입니다. 만추. 만산홍엽으로 다 이렇게 저 모든 게 다 이렇게 어, 단풍으로 물이 들었네요. 빨갛게 물이 다 들었네요. 단풍으로 물들어서 이렇게 빨갛게 물든, 자, 이곳 신성일가의 성일가의 그 뒷산 이렇게는 물이 지금 많이 들었습니다. 저기 빨갛게 물든 저 단풍이 물든 저 만산홍엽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바라보는 뷰가 풍광이 너무나 좋습니다. 물론 이곳에 오는 그 길도 어, 너무나 아, 좋지만은 이곳에서 바라보는 어, 풍광들이 어, 정말로 끝내줍니다.
자, 지금 여기가 보면은, 어, 배우의 신화 신성일 여기 잠들다, 어, 이렇게 그 신성일님의 평장묘가 있는데요. 어, 벌써, 어, 성일과 신성일님이 이렇게 돌아가신 지가, 어, 사주기가 됐네요. 어, 사주기 기념으로 이렇게 그, 이렇게 장미 하나도 이렇게 갖다 놨고요. 자, 얘가 사람 너무 좋아해요. 얘가 오면은 사람이 그리워 가지고 이렇게 좋아하나티는 그게. 아이고, 제가 오면서 지금, 지금 먹이를 가져왔거든요. 아이고, 지금 얘가 먹이를 먹다가 나와가지고, 아이고, 이게 좋아 죽는다. 자, 이렇게 성일가, 이거는 카페도 있었는데 지금은 운행 그거 안 하고요. 여기는 옆에는 밭도 있고, 여기는 지금 주차장인데, 어, 지금, 자, 지금, 어, 전에도 제가 한번 와봤지만, 저 강아지가, 어, 굉장히 사람을 많이 그리워해 가지고 많이 따릅니다. 그 오다 보니까 지금 날씨도 춥고 강아지가 좀 추, 추울 것 같아 가지고, 어, 지금, 어, 이렇게 그 겨울 비닐을 이렇게 뺑 둘러 치 주려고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아쉬운 따나 이렇게 지금 비닐을 이렇게 뺑 쳤습니다. 얘 이름이 지금 얘 이름이 열이랍니다. 열이. 열아. 지금 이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음, 얼음이 얼마큼 날씨가 많이 추운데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곡이고요. 계곡 바로 아래에 이렇게 열이 집이 있어가지고 사방난달이라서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따라 이렇게 어, 비닐을 이렇게 지금 쳐놨습니다. 비닐도 치고 이렇게 지금 그런 입구도 이렇게 아쉬운 따라 이렇게 어, 가지고 있는 이 이불로 잠시 이렇게 또 해놨고요. 자, 이렇게 뭐 썩 뭐 이렇게 완벽하진 않지만은 뭐 가져온 것도 없었고요. 지금 현재 있는 가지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임시로 임시만으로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좀 나을 듯 싶습니다. 자, 이렇게 단풍진, 자, 이렇게 신성일 가에서 어, 이쁜 강아지 어, 열이도 만나보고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자, 성일가 어, 멋진 어, 집을 돌아보고 갑니다.
밤 많이 컸지? 밤은 다 따가겠네.
어, 이거 안 되는데. 나 지금 힘들겠네. 이거 두 개 어떻게 따지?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아직 한 개만 따줄랍니까?
어? 이거 안 된다. 어, 아닌데. 잠깐만.
만지.